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라고 나왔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다가 오늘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주님의 날을 기념합니다. 주님, 저희들 언제나 생활이 안타깝고 속상하고 정말 무엇인가 해결이 안 되고 정말 눈앞이 캄캄할 때 기도로서 모든 것을 열어간다는 것은 누구도 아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정말 저희들이 삶이 항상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삶이 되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 기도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빛으로 인도하는 길이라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시고 제 생활이 풀리지 않아 눈앞이 캄캄할 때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끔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제가 이렇게 우선 그 내용을 말하기 전에요, 이 세상 말을 좀 먼저 해드리고 싶어요. 세상에 자살률이 얼마나 높은지 한 해 14,000 내지 15,000명이 자살을 한다고 합니다. 자살을 하는 것보다 또 더 큰 문제는 그 뒤에 그보다 한 400배나 넘는 이런 자살 예비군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 자살한 사람들이 한 20배에 달하는 사람들이 한 번씩은 다 자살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산대요. 지금 현재 최근에 조사한 데 하면 637만 명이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있고 해보려고 행동을 하다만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한 20명 중에 한 명이 돌아가면서 자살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 뉴스를 들어보면 뻑하면 자살을 하잖아요. 뻑하면 자살. 무슨 잘못을 했기에 뻑하면 자살을 합니다. 우리 그게 왜 그러겠어요? 내일에 대한 희망이 없고 내 눈앞이 캄캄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겠는가 하는 그런 막막한 생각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정말 믿음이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런 일에 발 담그고 나도 자살해야지, 나도 자살해야지 이래서 되겠냐 이겁니다. 저번에도 제가 종로 5가 갔다가 오는데 저 한강 다리를 넘는데 어떤 아가씨가 아주 예쁘게 생겼더라고요. 그런데 자살하려고 그 위에 그 난간 위에 올라섰다가 경찰들한테 붙잡혀갖고 자살은 못했는데 들어보니까 뭐 어떤 남자하고 연애 그 남자가 그런데요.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자기 보고 그 여자인데 장가가라고 사인을 줬다 하더래요. 계속 쫓아다니면 못 살게 구는데 자기는 그 남자가 뱀같이 보이고 정말로 마음이 없는데 맨날 문 앞에 앉아 기다리고 직장 앞에 와서 기다리고 해서 아이고 내가 이제 이런 형편에서 더 살아 뭐라 저 꼴 보지 말고 나 죽어버린다 하고 난간 위에 올라섰다가 잡혀서 못 죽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죽는 걸 아주 쉽게 생각하는데 우리의 생사화복, 죽음과 삶도 다 우리는 주님에게 맡겨있다는 것을 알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기도밖에 다른 게 있어요? 하나님은 그랬어요. 우리에게 근심 걱정하지 말고 내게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너희들이 기도를 다 들어 응답해 주겠다고 했어요.
아멘.
근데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는 기도도 누구마다나 들을 소리를 듣는 겁니다. 아무거나 다 듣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 욕구에 의해서 막 이것도 해주세요, 저것도 해주세요, 뭐 우리를 부자 만들어주세요, 자동차도 얼마짜리 주세요, 집도 얼마짜리 주세요, 이래서 듣겠느냐 이겁니다. 그건 아니고요. 우리 삶에 오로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만큼 정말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다 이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 베드로가 기도를 하는 와중에 환상 중에 하늘문이 열리면서 무슨 그릇이 내려왔는데 그 그릇 속에는 나는 새, 땅에 기는 동물 해갖고 이것저것 다 온갖 동물들이 들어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그것을 깨끗하게 했으니 네가 그것을 잡아먹어라 이랬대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막 몸서리를 치면서 제가 이것을 어떻게 먹는가 하고 막 거부를 했어요. 그런데 이 짐승이 무엇이었을까요? 왜 하나님이 이 짐승을 베드로에게 먹으라고 했겠는가? 이것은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이라 했어요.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긴 것이라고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유대인들은 옛날부터 이방인들을 상대를 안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똑같이 정말 하나님을 믿기를 바라잖아요.
아멘.
그런데 그걸 더럽다고 상대를 안 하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속량해서 깨끗하게 한 물건이니 너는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상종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소리입니다.
아멘.
네.
네. 근데 베드로가 기도 중에 이런 것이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큰 것, 작은 것 할 것 없이 그 사람이 분량에 따라서 내려주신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기도할 때 보면 항상 쌍방이 그 사인이 맞아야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 걸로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내가 가서 저 장지혜 목사님 전신옥이 가서 장지혜 목사를 만나라 할 때는 장지혜 목사님에게도 전신옥이를 만나라 하는 이런 그 내용의 말씀을 주신다 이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 우리 삘이 맞았네. 둘이 뭐 같은 생각을 할 때 그러잖아요. 아, 우리 삘이 맞았네. 이럴 때 그 삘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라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삘이 맞는 말씀을 사인으로 주신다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여기에 보면 고넬료하고 베드로가 만나는 이 장면에서 고넬료에게도 똑같은 마음을, 베드로에게도 똑같은 마음을 주셔서 이방인인 고넬료를 바로 베드로가 만나게 하는 장면입니다. 이 말씀이. 그래서 고넬료는 이방인으로서 백부장 자리를 맡고 있는 사람인데 특별하게 이방인 중에서도 믿음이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그 가정 자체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쁘게 보시고 베드로를 만나게 함으로써 그가 정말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 굳게 믿음을 가지고 정말 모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살라고 정말 그 고넬료에게 이런 믿음을 주시고 베드로를 만나게 해 주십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이런 것들이 많아요. 정말 이렇게. 그런데 아까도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그 여자가 왜 그 남자를 싫어하냐. 자기가 일방적으로 여자를 쫓아다니면 하나님이 계시로 주신 거라고 막 이러는데 그 여자에게는 한 번도 하나님이 너 저 남자하고 만나서 결혼하라는 소리를 한 적도 없는데 그렇게 하니까 그 여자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에 처하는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최희성 목사님한테 가서 무슨 일을 해야 할 거라 하면 최희성 목사님한테도 그것을 하게끔 도와줘라 하는 이런 사인이 있다 이겁니다. 내 혼자 갖고 내 혼자 그 지금 우리 이단들에서 하는 소리가 뭐입니까? 이단 신자들이 뭐이랍니까? 계시록만 냈다 열거하면서 하나님의 계시가 이렇게 오고 저렇게 오고 이러면서 계시록을 가지고 막 그 농단하고 있잖아요. 우리 국정에만 농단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믿음 생활하는데도 농단이 있어요. 지금 이단에서 하는 짓이 그런 짓이잖아요. 응? 하나님이 계시를 내리고 내한테 직방 내리고 하나님이 이메일로 그 말씀을 전했다고. 하나님이 이메일 사용하면 우리가 이 성경책이 왜 필요한데요? 응? 이렇게 거짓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막 그 자기에게 직접 계시로 내렸다고 이렇게 하는 사람을 우리가 의심해 봐야 됩니다. 어떤 목사님한테 선교사라는 사람이 와서 하는 소리가, 내가 기도를 해봤는데 내가 뭘 해야 되는데 돈이 꼭 필요한데 목사님한테 가서 돈 받으라고 하나님이 계시를 주셨다고 하더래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그랬대요. 왜 당신한테만 계시를 주고 나한테는 안 줬을까요? 그러니까 나도 한번 하나님 앞에 계시를 받고 같이 협동을 하든가 하겠습니다 했는데 훗날에 알아보니까 그 사람이 완전한 사기꾼이더래요. 그래서 이 사기꾼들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덧빌어서 이렇게 사기를 치고 다니는 일들이 많더라 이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인가 기도를 할 때는 꼭 확신적인 걸 주십니다.
아멘.
예. 그리고 정말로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 방법이 내 마음에 완전하게 와닿게 알려주시지 얼뜨름하게 그렇게 해주지 않는다 이겁니다. 우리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하나 너희는 내게 구하라고, 두드리면 내가 열어줄 것이요 구하면 내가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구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뭘 주겠어요? 예? 구하지도 않는 사람에게 절대로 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가 왜 중요한가? 우리가 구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늘상 새벽 미명에 나가서 기도로서 하나님께 아뢰고 간구하고 해결받고 이렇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아멘.
그 모범을 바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모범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성장하고 일어선 것이 바로 기도 때문이라는 걸 다 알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새벽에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응답한다고 했어요. 구하는 거 다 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받으려면 새벽에 기도 안 하고 되겠어요? 그런데 우리 실제 상황으로 이 험한 세상에서 힘들게 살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정말로 새벽 기도하고 새벽 예배에 나간다는 거는 좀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래도 믿는 사람들은 새벽 기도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왜 목숨을 걸어야 되는가? 그 시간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루어 주신다는 시간에 기도 안 하고 낮 시간에 뭐 어디 깜깜한 밤에 기도해서 되겠어요?
아멘.
물론 깜깜한 밤에도 기도해야 되고 낮 시간에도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이 이루고자 하는 걸 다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는 죽기 살기로 목숨을 걸고 새벽에 기도를 해야 됩니다. 힘들더라도 새벽 예배에 참가해야 되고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아멘.
우리 보면 예수님께서도 새벽 미명에 항상 새벽 미명에 나가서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 기도는 어떤 것에도 기도 말고는 길이 열리지를 않아요. 우리가 찬송에도 있잖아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이고 빛으로 인도하고 앞이 캄캄할 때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기도가 우리에게는 생명줄과 같아요. 호흡과 같다 이겁니다. 내가 호흡이 끊어지면 죽는 것처럼 우리 믿는 사람들이 기도가 끊어지면 믿음 생활이 그걸로 끝나는 것입니다. 끝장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나 죽으나 우리는 기도를 첫 번째 목적으로 할 때 내 생활에 이루고자 하는 모든 것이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우리 베드로가 한번 잡혀서 감옥에 갔던 적이 있죠. 감옥에 갔을 때 그가 그 성도들이 기도를 하고 그 시간에 막 새벽에 기도하는데 천사가 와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갖고 데리고 나간 적이 있어요. 그 감옥에서 데리고 나가 보니까 그 시간에 바로 기도 성도들이 모여 앉아 막 기도를 하는 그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기도는 우리에게 정말로 안식을 주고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는 그 길이 바로 기도라 이겁니다. 해결 못할 일이 없어요. 기도하면 정말 우리가 신약, 규약 다 합해서 정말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새벽 시간에 모든 것을 이루어진 역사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중보 기도도 그렇게 중요하지만 본인의 기도도 그렇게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이라는가 하면 나 이만저만한 일이 있을까 기도해 주시오 하고 남들에게는 부탁해 놓고 나는 기도를 안 해요. 그럼 그게 이루어질까요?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 우리는 기도는 항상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나 자신이 기도할 때 제일 하나님께서 이쁘게 보신다는 거, 또 해결해 주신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런 모든 것을 놓고 봤을 때 정말 기도는 우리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이 주변에 하나님이 내리신 축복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그걸 내가 기도함으로 받아야 되지. 축복은 많은데 기도하지 않으니까 나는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축복을 받지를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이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일상이 그대로 기도로 되는, 기도로 새벽을 열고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런 사람이 축복을 많이 받더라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우리 그 아들 집에 갔어요. 그래서 아들 집에 갔는데 늘상 저는 항상 내가 뭘 못 해주니까 죄진 마음이고 그랬는데 내가 못 해줘도 하나님은 해주시더라고요.
아멘.
아이들을 정말 이 손자 손녀들이 좀 하나님을 잘 믿고 이런다는 걸 내가 자랑으로 이야기는 했는데 실제로 하나님을 잘 믿고 정말 기도도 잘하니까 앞길이 열리더라고요. 저번에 한번 제가 전화로 물어봤어요. 너희들 공부 잘하냐 아까 그래서 그만큼 합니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큰 손자가 올백점을 맞고 그 포항에서 제일 좋은 무슨 포철 무슨 고등학교인가 추천받아서 갔다고 하던데, 이렇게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열어주신다 이겁니다.
아멘.
우리가 구하지 않는데 어떻게 열어주시겠어요? 그러게 우리 9살짜리 손녀는 밥상을 차려놓고도 기도 안 하면 난리가 나요. 어? 기도 안 하고 왜 먹냐고. 하나님이 하시는데 왜 기도 안 하고 해? 이게 다 하나님 주신 건데 왜 기도를 안 하냐고. 그래서 네가 기도하라 했더니 내 그러지 않아도 기도하려고 했다고 이러면서, 이렇게 기도가 몸에 배인 사람은 기도 안 하고 못 살아요.
아멘.
예, 아기 때부터 기도하고 정말 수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 가서는 4살짜리 애기가 말 짤짤하면서 대표 기도할 때 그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몸에 배니까 안 하면 못 산다 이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루어졌다는 걸 아니까 감사함으로 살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내가 가진 그 모든 것에 만족하면서 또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주시잖아요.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제가 정말 교회가 경매로 넘어가서 이기저기 다니다가 오늘 우리가 여기에 오기는 했습니다만 얼만큼 여기 와서 제 위력을 과시하겠는지는 몰라도 어쨌든 하나님이 보냈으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것만큼 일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앞으로는 일할 겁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조금 줄이고 교회에 신경을 많이 쓰고 정말로 이 교회 부흥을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힘쓰는 자로 남겠다는 것을 이 단상 앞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아멘.
그래서 제가 요즘에 기도를 많이 해봤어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들었을 때는 네가 귀해서 들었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필요로 해서 들었으시더라고요.
아멘.
왜?
아멘.
통일의 그 모든 복음의 그 통일, 복음 통일이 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 탈북자들이라고 제가 생각해 봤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더라고요. 야, 여기 한국 사람들이 가서 뭘 전하겠냐. 그래도 네가 북한을 아니까 네가 가서 전하면 더 잘 전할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요즘엔 기도하면서 옛날에는 아이고 보기도 싫은 북한에 대해서 크게 기도를 안 했어요. 근데 요즘에 와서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예. 아멘.
네.
남아있는 정말 우리 친지들을 위해서, 정말 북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 나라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제 마음이 점점 정말 북한에 쏠리고 앞으로 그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일들을 해야 되겠는가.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하자면 이곳에 나와 있는 36,000명이 북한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함께 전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장지혜 목사님이 저번에 우리 식사하면서 탈북자가 하나 여기 와 있다 해서 탈북자 목사가 여기 와 있으니 오게 좀 해달랄까 그렇게 하겠다고 했거든요.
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서 정말 하나님이 자녀로 만들고 그들이 복음이 전도사가 돼서 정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준비를 할 수 있게끔 기도로서 이 모든 것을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갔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도 앞으로 전도할 때 정말 전도해도 그렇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그렇고 모든 것이 정말 기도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 생활이 짠하다고 남도 짠하게 보지 말고 모든 것을 기도로 열어가면서 아무리 내가 정말 어렵게 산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에게 주신 요만한 것에 만족하면서 기쁘게 살아나가면서 기도로 헤쳐나간다면 즐거울 겁니다. 외로울 새가 없어요. 하나님 일을 하다 보면 외로울 새가 없어요. 집은 그저 여관에 불과하고 나가서 맨날 찬양하고 말씀 전하고 이러다 보면 정말 집에 대한 욕심도 없어요.
아멘.
아무렇게 조그만 집이라도 내가 여기에서 잠잘 수 있고 먹을 수 있다는 게 감사하고 큰 고래등 같은 기와집을 바라지 않아도 되고, 응? 우리는 정말 무슨 일을 하든 내 생활이 그대로 기도가 되어서 해결 못할 그 모든 것도 기도로서 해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돼야 된다 그겁니다.
아멘.
네.
우리가 정말 이 새벽미명에 일어나서 기도한 사람들을 보면 우리 여호수아도 새벽에 우리가 일어나서 여리고를 점령했고, 또 예수님은 말씀을 선포하고 병을 치료할 때마다 새벽마다 나가서 기도를 했어요. 또 요나가 니느웨 성을 피하려고 끝까지 피해 다니려고 하다가 정말 새벽에 자라난 박넝쿨을 보고 영감이 와갖고 니느웨 성에다가 전하라고 회개하라고 소리 지르는 바람에 12만 명을 구했잖아요. 그것처럼 또 정말 우리가 홍해를 갈라지게 한 것도 역시 새벽 시간이었어요. 야곱이 얍복강에서 기도 생사를 넘나드는 기도를 한 것도 새벽 시간이었고 동틀 무렵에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가 새벽에 하면 결과가 이루어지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새벽에 정말 새벽 예배는 몰라도 새벽 예배까지 나오라면 너무하다 할지는 몰라도 그래도 나오는 것이 원칙이고 만약 못 나오더라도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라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
아멘.
아, 새벽에 응답을 주겠다는데 왜 못 기도해요? 예? 일어나서 어차피 집에 일 조금 줄이더라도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아멘.
저는 새벽에 일어나 기도하는 걸 생활화 했더니 힘들지도 않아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 응당히 기도하는가 하고 한 시간쯤은 또 새벽에 일어나 말씀 또 필독하고 이러니까 그걸 안 하고 나오면 마음이 개운치 않아요. 그렇지만 그걸 하고 나온 날은 마음이 평안하고 이런데 우리가 새벽 기도가 중요하다는 걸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기도하세요. 그러면 내 어려움이 다 해결됩니다. 안 되면 저한테 찾아오세요. 진실로 새벽에 기도하는 사람은 어려움이 없어요. 그날에 기도 다 했는데 하나님이 안 주겠어요? 나가기 전에 내가 오늘 이런 저런 일이 있는데 하나님 내 가는 길 도와주고 오는 길도 도와주고 오늘 코로나가 만연한 세상에 나가기 때문에 나 코로나 걸리지 않게 해주고 하면 하나님이 코로나 걸리게 해주셨어요. 지금까지 그렇게 코로나가 만연해도 저 코로나 한 번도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된다는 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무엇인가를 깨닫지 못하고 갈급하기는 한데 정말 이루지 못한다. 이럴 때 기도하세요. 우리는 어디까지나 정말 기도하는 사람으로 세상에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죽을 때까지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거두어 가실 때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좋은 곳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우리 그 에티오피아 성경에 보면 에티오피아 내시가 아무리 봐도 성경을 읽어봐도 성경을 읽어도 읽어도 또 읽어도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왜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까? 근데 딱 그 빌립을 통해서 그 성경을 이해하게 만들잖아요. 기도 중에 이런 사람이 올 것이다. 또 빌립이 기도에서도 또 이렇게 가서 대주라. 이래서 빌립이 찾아가서 성경을 대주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가서는 에티오피아 내시로 인해서 아프리카의 복음이 전해지는 이런 장소가 됐잖아요. 이처럼 큰 역사는 모든 것이 기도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만남을 주선하시는 분도 주님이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도 주님이시니까 항상 주님 앞에 정말 살든지 죽든지 기도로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우리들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죽은 자와 산 자의 재판관이신 주님 앞에 묻고 해결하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임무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이 성경에서 나오는 사람들처럼 무슨 일이 있어도 기도를 해서 해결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자는 것을, 특히나 이 혼란된 시대에 따라가지 말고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 기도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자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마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희들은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근심 걱정하지 말고 기도로서 모든 것을 해결하라고 하였습니다. 또 항상 기도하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사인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함에 저희들이 진실한 기도로서 사인을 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끔 해결해 주시고 길이 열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끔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